자, 여러분들 이제 이 영상을 타고 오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삼성전자와 테슬라의 협력 이거에 대한 진짜 이유, 그 뒤에 숨어져 있는 이야기를 보시려고 들어오신 분들, 여기까지 오신 거라면 이미 미국의 부채로 인해서 미국 망하느냐 또 보셨을 거고, 그 영상 보셨을 거고, 지금 여러분들 돈이 녹고 있다는 것도 보셨을 거고, 사공일 케이라는 미국의 그 연금에 대해서 그거를 코인에도 투자할 수 있는 그 판도라의 박스에 손을 댄 이유에 대해서도 그 위험하지만 또 엄청난 포텐셜을 가질 수도 있는 그런 이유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린 영상을 다 보고 오셨다면 이번 영상 제일 마지막 영상이 되겠습니다. 뭐냐? 트럼프가 지금 미국을 망하지 않게 하겠다. 미국을 망하지 않게 하는 게 아니라 Make America Great Again 이잖아요. 마가잖아요. 마가. 미국을 위대하게 만들기 하기 위해서 지금 뭐 했습니까? 관세를 주고, 야, 외국에서 갖고 오는 건 다 관세니까 미국에 들어와서 해 라고 했는데 거기에 부합하면서 삼성과 현대자동차가 들어갔잖아요. 그런데 뉴스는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티엠씨, 티에스엠씨를 버리고 삼성과 진짜 손잡은 이유가 뭐냐? 뭐 이런 추측은 많이 나오는데 저는 저런 건 안 봤지만 제가 생각하는 추측을, 그리고 제가 꿈에서 들었던 이야기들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스크가 일단 삼성에다가 투자했다 하는 거, 디에스 부분. 디에스 부분이 뭐냐? 진짜 외부에 공개 안 하는 디에스 부분, 메모리 사업부, 시스템 사업부, 파운드리 사업부 하는 이 부분은 외부의 도움을 요청하지 않습니다. 잘. 이게 너무 폐쇄적인 조직이라. 그래가지고 파운드리 이것도 사실은 티에스엠씨한테 많이 따라잡힌 거라는 욕을 먹었었잖아요. 이 부분이 머스크하고 악수를 했죠. 하겠다고. 머스크는 야, 티에스엠씨로부터는 안 사고 삼성전자로부터 살게, 다음 거. 근데 이거는 이제 표면적으로 드러난 거고, 이게 나오기 전에 모든 거의 결과는 모든 과정이 있어야지 나오는 거잖아요. 그, 그 과정을 보자는 거지. 과정 뭐냐? 첫 번째는 미국의 관세 정책이 나오면서 미국으로 다 onshoring 해라. 그래서 이제 미국으로 와라. 미국이요. 미국, 한국에서 미국으로 뿅 와가지고 투자한다고 해서 현대자동차, 여기 삼성전자 이렇게 투자하기로 했죠. 이러면서 투자는 된 거잖아. 미국에서 뭐 혜택도 보고 하면서 뭐 세, 세제 혜택, 이거 사실 관세 나오기 전부터 삼성전자는 텍사스에서 공장 짓고 있었죠. 인센티브가 있었으니까. 이게 기본이 된 상태에서 무슨 사건이 터졌냐? 사실은 삼성전자한테 악재가 터집니다. 악재. 삼성전자의 최대 악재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생각하는 삼성전자의 최대 악재는 에이아이입니다. 에이아이. <laughs> 되게 되게 모순되죠. 에이아이로 인해서 좋아지는 것 같은데 에이아이가 사실 악재야. 아, 이게 에이아이가 나오면서 옛날에 안 하겠다고 했던 그 반도체 누가 가져갔습니까? 하이닉스가 가져갔죠. 글로벌 부-, 시장 부동의 일 위가 됐어. 언제? 에이치비엠을 에이아이 때문에 시장의 판도가 확 바뀌면서 삼성전자는 이 위로 물러나고, 사실, 사실은 이 위라고 하기도 그렇지만 마이크론도 만드는 에이치비엠을 삼성전자는 아직도 수주를 못해가지고 문제가 되고 있는 거잖아요. 에이치비엠이라는 게 나오면서 시장 판도가 확 바뀌면서 삼성전자 욕을 엄청 먹죠. 그러면 삼성전자 뭐 칠만 전자 오면은 뭐 약이나 드세요 이런 거 있잖아요. 또 이러신다. 뭐 삼성전자 뭐 육만 전자 되나요? 칠만 전자 되면 또 이러신다. 약이나 드세요. 밥이나 드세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걸로 조종, 조롱당할 정도로 삼성전자가 나락을 갑니다. 이게 위기인데 위기가 되면 기회가 옵니다. 여기에서 어떤 기회가 나타나느냐? 어떤 기회가 나타날 것 같습니까? 여기에서. 일론 머스크가 준 거는 어, 기회라고 보, 저는 보기에는 일론 머스크가 준 기회는 표면에 드러나는 이런 큰 빙산의 요만한 일각이고요. 사실은 삼성전자가 성은을 받은, <laughs> 성은을 받았다. 성은이었어. 제일 큰 이거는 뭐냐? 왜 뜸들이냐? 왜 얘기 안 하냐? 댓글에 이러는데 보지마 나가. 예, 뜸들인다고 뭐라고 하고, 예, 그런 거 재미가 있어야지 이거. 이건 뭐냐? 이 성은은 뭐냐? 이건 맞추시는 분이 거의 없을 겁니다. 이거 이 에이치비엠이 똥줄이 탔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내 안의 자료를 다 오픈할 테니까 나 좀 새로운 회사로 만들어줘 하면서 삼성이 자기네 회사를 오픈하고 큰 성운을 받았으니, 제가 제일 좋아하는 회사, 여러분들 다 틀렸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회사 누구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회사 팔란티어랑 손을 잡습니다. 이게 이천이십오 년 삼월입니다. 소름 안 돋아요? 소름? 몰랐죠 이거 여러분들 다 몰랐죠? 팔란티어랑 손을 잡습니다. 팔란티어랑 삼성이. 테슬라가 왜 지금 손을 잡았냐면 팔란티어랑 손을 잡았기 때문에 테슬라가 손을 잡은 거예요. 일론 머스크가 바보예요. 공정 데이터는 영업 기밀이에요. 팔란티어는 뭐라 그러냐? 모든 데이터는 너네한테 보관한다. 우리는 안 가져가. 너네 자체 서버에서 하고 너네 자체 안에서 우리가 다 해결해 줄게. 그거 설득해서 삼성전자가 팔란티어랑 합격을 합니다. 사실은 팔란티어가 삼성을 설득한 거라는 것도 웃긴 게 삼성전자가 오히려 팔란티어 우리 좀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입장이었지. 사실 갑과 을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만들어야 되는데 그냥 잘 만드는 거는 또 안 되는데 지금 뭐 하냐면 수율도 높여야 됩니다. 이거를 누구한테 맡기냐? 팔란티어한테 다 해주세요 하고 들어간 겁니다. 품질 향상의 승부수입니다. 팔란티어는 뭘 하냐면은 구매팀, 엔지니어링팀, 공정팀, 기구팀 이게 다 이렇게 다 사일로처럼 놀거든. 여기 뭐 양산팀, 뭐 판매팀 막 이렇게 따로 놀거든. 팔란티어는 이런 거에 대한 벽을 허무는 회사입니다. ontology랑 팔란티어를 좀 아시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ontology라는 게 있는데 문제가 뭐냐? 문제는 뭐예요? 에이치비엠을 만들고 싶다는 거. 해결하고자 하는 키포인트 뭐야? 케이피아이 index는 뭐냐? 수율을 높여라는 거. ontology한테, 그, 팔란티어한테 그거 주고 그거 해결해 주세요 했더니 오케이 해결해 줄게 이렇게 된 거죠. 팔란티어가 그런 거 겁나 잘합니다. 팔란티어 주식이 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그런 거 잘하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이라는 나라에 왔고요. 그게 제일 기본의 스타트였고요. 미국에 왔고 미국에 와 있는 삼성전자, 한국에 있는 삼성전자인지 잘 모르겠지만 제가 그냥 뇌피셜로 얘기하긴데 미국에 있는 삼성 디에스 부문에 해당하는 거에 팔란티어가 이걸 깔은 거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공정을 개선해가지고 만들겠다 어쩌겠다 한다. 여기에 누가 밥숟가락을 딱 올린 거냐? 어? 잠깐만, 공정 괜찮으면은 나도 해도 괜찮겠는데 하고 올린 회사가 애플이 먼저 들어, 아, 테슬라가 먼저 들어왔나요? 테슬라가 들어옵니다. 테슬라가 들어오고 나서 애플이 들어옵니다. 야, 우리도 할게. 지금 삼성전자가 솔직히 얘기해서 보십시오. 삼성전자가 테슬라에다가 공급할 수 있는, 애플에다가 공급할 수 있는 반도체 에이치비엠이라든지 아니면 이 나노, 일 나노미터 반도체 공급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없습니다. 이거 못해요, 못해. 삼성전자 지금 못해. 삼성전자 지금 기술 폭망했어, 폭망. 못해. 근데 테슬라하고 애플은 뭘 믿고선 해요? 팔란티어 믿은 거라니까. 팔란티어 믿고 하면 된다는 거지. 근데 여기에서 우리의 믿음을 주는 또 한 명의 사람이 있죠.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또 한 명의 사람 누굽니까? 일론 머스크. 한다면 하는 이 아저씨. 일론 머스크 뭐라 그랬습니까? 우리 집하고 가깝네. 삼성이 여기다가 짓고 있는 이 동네, 테일러. 이 동네에 보면은 오스틴이 어디냐? 여기입니다. 오스틴, 여기에 아주 풍부한 인재풀이 있는, 약간 한국으로 따지면은 어디 성균관대 정도 되는 거예요. 삼성전자 옆에 있는 대학교 같이. 막 일 등 대학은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괜찮은 대학. 여기에 풍부한 인재풀이 있고, 일론 머스크가 여기로 자리를 옮겼잖아요. 테, 테슬라도 옮기고 자기는 집도 여기 옮기고. 집하고 가깝네. 그러면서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 내가 가가지고 먹고 자면서 도와줄게. 내가, <laughs> 내가, 나 반도체도 알아. 이런 거지. 반도체 뭘 알겠어요. 모르겠지만 테슬라, 일론 머스크는 뭐예요? 신입사원처럼 배워가지고 이게 막 계속 배워가지고 야, 이거 하면 이렇게 하면 되지 않아? 이렇게 하면 되지 않아? 팔란티어랑 삼성도 협업하지만 사실 결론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팔란이랑 삼성이랑 머스크랑 결합을 한 거예요. 야, 이거 이렇게 하면 되지 않아? 이렇게 하면 되지 않아? 이렇게 되면 되지 않아? 그래가지고 만들면 되지 않아? 라고 하는데, 야, 잠깐 우리가 또 도와줄게. 누구까지? 애플도 돌아온 겁니다. 애플도 들어왔어요. 삼성은 날개를 얻은 겁니다. 삼성은 초대박이에요. 이거 되기만 하면, 되기만 하면. 여러분들 아직 전제가 깔렸어. 아직 <laughs> 되는지 모르겠지만 될 수 있을지 없을지의 가능성에 투자하는 거잖아요. 이게 이런 상황인 겁니다. 지금 어마어마하죠. 그러면 삼성은 여기에서 뭘 바라볼 수 있느냐? 트러, 테슬라의 이십사조, 뭐, 뭐, 에프에스디, 애플의 카메라 아닙니다. 삼성이 바라보는 진짜 큰 마켓, 전화기처럼 엄청나게 많이 팔릴 삼성이 바라보는 가장 큰 마켓은 뭘까? 테슬라를 통해서 얻고자 하는 가장 큰 마켓, 에프에스디 한 일 년에 팔려봐야 몇 대, 삼십만 대 팔면? 전화기가 몇 대가 파는데 이거 삼십만 대? 이런 거 관심 없습니다. 사실 관심 있기야 있겠죠. 이거 이만큼밖에 안 된다. 뭐겠습니까? 요거는 답을 안 하고 영상을 끝! 하고 했다가 욕을 겁나 먹을 거기 때문에 지금 일억 대를 바라보고 있는 일 년에 일억 대씩 팔겠다는 거죠. 자동차보다 훨씬 많이 팔겠다는 거잖아요. 이거. 이겁니다. 요거 삼성전자. 삼성전자는 요거 보고 있는 거고요. 머스크랑 애플은 그리고 심지어 트럼프는 미국으로 땡겨오겠다는 거지. 아, 이게 다, 다 좋은데 그러면 미국은 무슨 혜택이 있느냐? 미국 얘기까지 가야 되나요? 미국 정부? 미국 정부는 뭡니까? 전 세계에 이렇게 지도가 있다고 보면 미국은 지금 여기 반도체를 여기 동아시아 여기 동남아시아 여기 뭐야 대만 중국 치지도 못해. 이게 중국 이거 대만 무서워가지고 이거, 이거 건들지도 못하다 사실 막 이게 약간 한국 일본 여기 다 몰려 있잖아요. 이거 이거 갖고 와야지. 이런 게 성공 사례가 나오면은 트럼프는 성공한 거란 말이야. 이거 어떻게든 갖고 와야 되는 거. 잘 도와줄 겁니다. 팔란티어도 도와줄 거고 일론 머스크도 도와줄 거고 애플도 도와줄 거고 잘 도와줄 거고. 그러니까 이거 완전히 와, 삼성전자한테는 큰 호재죠. 하이닉스한테는 사실 약간 악재지. 하이닉스는 그러면 안 할 거냐? 하겠죠. 하겠죠. <laughs> 그런데 삼성전자가 팔란티어랑 협의하기로 했는데 하이닉스가 팔란티어랑 협의한 거는 경쟁사 정보도 있고 이거 애매한 위치가 돼서 지금은 사실 이거는 삼성한테는 엄청 호재, 하이닉스한테는 조금 미래 바꿔, 먹거리에 조금 걱정이 되는 게 아닐까 하는 요런 그림을 제 뇌피셜로 그림에 꿈에서 본 걸로 여러분들한테 그려드렸고요. 이게 과연 미래에 다가올지 안 다가올지는 제 유튜브 채널이 없어지지 않느냐, 뭐 삼 년 있다 오 년 있다가 현실되면 미생님 그때 고맙습니다. 그러면 한국에서 나중에 밥 한번 사십시오. <laughs> 알겠죠? 여러분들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이게 큰 시리즈, 미국이 과연 망할 거냐라는 그 부채 시리즈부터 여러분의 돈이 눕고 있는 것부터 지금 여러분들 실제 지금 접할 수 있는 삼성전자, 테슬라 이야기까지 해드렸는데 도움이 좀 되셨기를 바라고요. 결론은 뭐다? 결론은 우리 미생들은 흐름을 알고 미리 가는 길목을 막고 거기에 투자하자. 미생 탈출. 삼성전자 사란 얘기 아닙니다. 삼성전자 사란 얘기 아니고요. 알아서들 하시라는 거예요. 제가 투자는 뭐 사라 마라 하는 거 안 되고, 어. 제가 사라 그러면은 그게 그때가 고점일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삼전 구 층에 사람 있어요. 저런 얘기 듣기 싫습니다. 미반 꿀 이럽니다. 제가 사자면은 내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십시오. 아무튼 오늘 재밌게 봐주셨기를 바라고요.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